가요계가 발칵 뒤집혔다. 2025년 여름 대중음악계에 또 한 번의 큰 파도가 일었다. 바로 감성 발라드의 황제이자 무대 장인으로 불리는 가수 손태진이 제1회 IMBC 어워드 최우수 솔로 아티스트 부문 후보 1위로 확정되었다는 소식 때문이다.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큰 충격에 휩싸였다. 그야말로 손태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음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후보 발표가 이루어진 IMBC 본사 회의실은 말 그대로 폭풍의 눈이었다. 기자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숨죽여 발표를 지켜보던 중 사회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제1회 IMBC 어워드 최우수 솔로 아티스트 후보 1위 손태진 이라고 외치는 순간 순식간에 환호와 플래시 세례로 가득 찼다. 손태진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일부 팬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동료 가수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손태진이 후보 1위에 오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는 올해 초 발표한 정규 앨범으로 국내 주요 음원 차트를 석권했으며 발매 직후 해외 10여 개국 아이튠즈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특히 타이틀곡은 발매 당일 차트 all kill을 기록하며 손태진의 압도적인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입증했다. 공연에서도 그의 저력은 빛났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매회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현장을 찾은 팬들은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IMBC 어워드 관계자들은 이번 결과에 대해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솔로 아티스트를 꼽는다면 단연 손태진이다. 그의 음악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팬덤을 형성했다며 후보 1위 선정 배경을 설명했다. 실제로 손태진의 글로벌 팬덤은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히 성장해 각국 팬클럽이 자발적으로 SNS를 통해 앨범 홍보와 투표를 이어가고 있다. 후보 발표 직후 손태진은 자신의 공식 SNS를 통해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믿어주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후보 발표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글은 단 몇 분 만에 수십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팬들은 손태진이 드디어 정상에 오를 시간이다. 우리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 라는 댓글을 남기며 그를 향한 지지를 아끼지 않았다. 흥미로운 점은 손태진이 이번 후보 발표 전까지 철저히 침묵을 지켰다는 것이다. 앨범 활동 이후 그는 각종 방송 출연과 인터뷰를 자제하며 오직 음악에만 몰두해왔다. 업계에서는 손태진이 드디어 폭풍 전야의 시간을 끝내고 본격적으로 날개를 펼칠 준비를 마친 것 같다는 분석이 이어졌다. 한 음반 관계자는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달하는 탁월한 스토리텔러다. 이번 후보 발표는 그의 커리어에서 역사적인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후보 1위 발표 이후 해외 매체들까지 손태진을 집중 조명하고 있다는 점이다. 일본의 유명 음악 잡지 뮤직 재팬은 손태진은 단순한 한국 가수가 아니다. 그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차세대 스타라고 극찬했고, 미국의 빌보드 코리아 에디션 역시 손태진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한다. 이번 후보 발표는 그의 글로벌 확장의 신호탄이라고 평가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오는 시상식 본 무대에 쏠리고 있다. IMBC 어워드 측은 최우수 솔로 아티스트 후보 1위에 오른 손태진이 과연 어떤 무대를 준비할지 기대해도 좋다. 그가 직접 기획한 퍼포먼스가 펼쳐질 예정이라며 귀띔했다. 이 발언 하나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이미 손태진의 무대 연출을 추측하는 글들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한편 손태진의 라이벌로 꼽히는 몇몇 톱 가수들의 반응도 화제다. 이름을 밝히길 꺼린 한 유명 가수는 솔직히 질투가 난다. 손태진은 노력과 실력으로 이 자리에 올랐다. 그를 존경한다고 고백했다. 이 발언은 곧바로 기사화되며 손태진이 정말 대세임을 증명한 순간이라는 반응을 얻었다. 2025년 가요계는 분명히 손태진을 중심으로 다시 쓰이고 있다. 그가 제1회 IMBC 어워드에서 최우수 솔로 아티스트로 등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역대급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전 세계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이번 후보 발표는 단순한 소식이 아니라 전설의 탄생을 알리는 서막이었다. 팬들은 이미 준비돼 있다. 이제 남은 것은 손태진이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을 목격하는 일.